꿈도 꾸지 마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얘기할게. 완매가 무슨 헛바람을 불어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시뮬레이션 우주를 중단할 거라고? 어림없는 소리.
헤르타 씨, 이건 제 결정이에요. 질문, 우리가 이 프로젝트에 투자한 것은 무엇인가? 수백 시스템 시간, 한 행성의 모든 자원, 그리고 우주에서 가장 선진적인 기술입니다. 우리가 얻은 것은 무엇인가? 미지, 의문, 그리고 일련의 오류죠. 애당초 우리가 정의한 시뮬레이션 우주는 에이언즈의 행적을 엿볼 수 있게 축소된 세계였어요. 하지만 지금의 시뮬레이션 우주는 그 목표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죠.
시뮬레이션 우주는 오류가 있어야 한다. 네가 직접 했던 말이지. 지금 상황과 딱 맞아떨어지는데 대체 넌 뭐가 불만이야?
제가 지식의 흐름을 높이 평가하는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시뮬레이션 우주가 영원히 미결 사항인 계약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 헤르타 씨, 생각해보세요. 이 프로젝트가 당신에게 얼마나 많은 즐거움을 가져다 줬죠? 그리고 그 반대로 얼마나 많은 실망을 안겨줬나요?
시뮬레이션 우주는 날 실망시킨 적 없고 날 실망시킨 건 너야, 스크루룸. 네가 정말 대단한 것 같지? 넌 지금 그냥 바보클럽의 일원 같아.
헤르타 씨, 당신을 의심하는 건 아니에요. 당신이 시뮬레이션 우주를 위해 쏟아부은 노력을 부정하려는 것도 아니고요. 다만 지식과 영감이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.
그만! 하기 싫으면 나가. 가서 남은 두 사람한테 얘기해. 갈 때 네 기술도 가져가. 관심 없으니까. 아드리안 테일러나 엡실론의 빨간 코 늙은이를 찾아가면 돼. 지식학회도 불가능한 건 아니지. 적어도 그들은 중도에 포기하진 않을 거야. 스크루룸, 널 오랫동안 알아봤지만 네가 차가운 쇳덩어리라고 느껴진 건 처음이야.